SCV 나리나리 봄나리. SCV 오늘은 봄나리가 아닌 저가 나왔어요. SCV 히읗 히읗. SCV 지금 봄나리님 스킨인데요. SCV 봄나리님이 이름을 바꾸었어요. SCV SCV 루어. SCV 그럼 봄나리님 벌러올게용. 이만 전 아전 유튜브를 안 찍어용 히읗 히읗. SCV 구럼 불러올게용. 나리나리 봄나리 뿅.
나리 나리 봄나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탈출맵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 뭐지? 아, 이거. 아, 이분 다 지금 하고 싶네. 아, 그럼 저는 1인칭으로 바꿀게요.
이거는 소개 안 시켜줄 거야. 할아버지의 선물 염소. 평화로움으로 플레이하시다가 중간에 몬스터 나오는 걸로 바뀝니다. 시야는 매우 짧음으로 플레이해주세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안 보이니까 지하에 있을 때만 블럭을 부셔주세요. 표지판의 지시를 꼭 따라주세요. 금곡갱이는 열쇠입니다. 스토리는 뒤쪽에. 스토리. 할아버지께서 사라졌다. 그리고 남겨진 한 장의 편지. 나는 여행을 떠난다. 너에게 남긴 물건은 네가 알아서 찾으렴. 힌트는 마을에서 돌면 마을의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볼 것. 마을이 이장님이면서 갑자기 사라지시다고 하면 난 어떡하라고. 아, 맞다. 오타 어떡하라고? 깨 물어보러 가야겠다. 집에서 필요한 것들을 챙겨가야지. 네, 저도 뭐 아니까. 네, 이렇게 있네요. 이것들은 왜 줬을까요? 누구랑 싸워야 하는 건가? 난 싸우는 게 제일 싫어. 그래갖고 빵도 안 해. <clears throat> 하이차. 금곡갱인 모던하우스. 네. 1인. 아, 부엌에서 먹을 것 좀 챙겨야겠다. 오랜 여행이 될 것 같은 예감이. 참고로 내 이름은 루나. 쇠고기다. 음식 창고. 안 말해도 친절하시네. 뭐지? 여기에 뭐 없나? 없네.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구석구석 호스트 찾아봐야 돼. 멋대로 다니지 마시고 표지판의 지시대로 움직여주세요. 몬스터 저거 뭐냐고. 저 몬스터 뭐냐고. 어? 누구 집부터 가지? 저는 보통은 아닌 것 같고.
에들린 집부터 가보자. 여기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저 진한 지붕이 에들린 집. 진한 집. 누나, 왼쪽으로. 왼쪽. 에들린! 에들린, 혹시 이장님이 뭐 말씀해 주셨니? 난 잘 모르겠는데. 응, 그래? 너네 집 좀 돌아다녀도 될까? 맘대로 해. Yes? 일단 확인해보자. 맘대로 돌아다녀도 된댔으니까. 뭐지 이거는? 아, 에들린의 집은 여간에 운영 중이다. 다락방엔 손님들이 계실 거야. 아, 맞다. 나 이거 옛날에 해봤어요, 제가. 1년 전쯤. 원래는 사람들을 표시하지 않지만 사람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가까이 가지 말자. 이상한 아저씨들이 수근수근거리고 있다. 이상한 아저씨다. 이상한 아저씨. 가까이 가지 말라니까. 생대에 아무것도 없음. 표지판의 지시 따르기. 네. 그래도 여러분들의 공급점은 있어야 되니까. 네, 없고요. 힌트는 네. 다음은 꽃집으로 가자. 꽃집이다. 어머. 어머, 어머. 쾅쾅쾅쾅쾅쾅 들어갈게요. 어머. 안녕하세요. 꽃집 좀 둘러봐도 될까요? 좀 뒤져볼게요. 여렴. 어차피 여기 꽃집 아줌, 여긴 관리를 잘 안 해서. 하하하. 아줌마, 우리 할아버지한테 무슨 말 들었어요? 못 들었는데 무슨 일이니? 아니에요. 고기만 맞네.
저기에는 고기밖에 없네. 근데 고기 훔치는 거 <clears throat> 아니야. 이번엔 두비네로 가볼까? 두비는 두더지여서 왼쪽에 뚜껑 같은 것이야. 두비는 설명드려야지. 두비, 더비, 뚜비. 두비, 더비, 뚜비, 두비, 더비. 두더지, 두비, 더비, 뚜비네. 일명 두비네. 두비야, 우리 할아버지에게 무슨 말 하셨어? 글쎄, 난 몰랑. 두비두비 랄랄라, 두비두비 랄랄라. 더비더비 두비두비 뚜비뚜비. 아, 참 침대가 여기는 없네. 안경. 뭐지? 이것은 뭐지? 일단은 모르니까 일단은 밥하면 안 되겠지. <clears throat> 두비 더비 뚜비.